사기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기. 네. 중국 역사의 보고다라는 것에 대해서는 아마도 이견이 없을 것입니다. 사기가 쓰여진 것은 AD와 BC가 넘어가는, BC에서 AD로 넘어가는 그 시점에 있었던 일들을 중심으로 서술되었습니다. 그러나 사기가 이루고 있는 범위는 훨씬 앞으로 가죠. 삼황오제로부터 이야기가 시작돼서 사마천이 살던 그 시기에 사마천이 듣고 보고 접할 수 있었던 모든 자료들을 직접 수집해서 사마천이 직접 현장에 가서 보기도 하고 그것에 관계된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기도 하고 자료를 찾아서 보아서 기록을 해놓았습니다. 우리는 지금 21세기에 살고 있죠. 이 시기로부터 워낙 멀리 떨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아마도 이 중간에 있던 이야기들조차도 우리는 그것의 진실성 여부에 대해서 확신을 하지 못합니다. 얼마든지 뒤바뀔 수 있는 일들이 많아요. 우리가 믿고 있었던 어떤 진리들이 새로운 자료의 발굴로 인해서 얼마든지 뒤바뀔 수 있습니다. 적어도 이 이전에 있었던 사마천 이전에 있었던 일들은 사마천 이후에 이 오랜 시간 동안에 많은 사람들에 의해서 쟁론 속에서 논증이 되었던 부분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사마천이 썼던 이 시기 이전의 일들에 대해서 신뢰를 가지는 것입니다. 물론 100%는 아닙니다. 지금 지하에서 혹은 어느 그 사람의 집 천정에서 광 속에서 더 중요한 자료가 잠자고 있을지도 몰라요. 어떤 우연한 기회, 그 자료들이 나와서 우리가 진리라고 믿고 있었던 이런 일들을 반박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진리가 바뀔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러나 적어도 많은 사실들이 사마천의 책에서 우리에게 아직도 진리로 존재합니다. 그래서 그것이 바로 중국 역사의 보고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사마천 이전과 사마천 이후를 중국 역사의 전환점이라고 보는 것입니다. 적어도 사마천이 이 시기에 가서 보고 듣고 직접 체험하고 해놨던 것들은 우리가 진실이라고 믿을 수가 있다. 사마천이 기록하지 않은 것들은 진실이 아닐 수도 있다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 이 사기의 중요한 의미는 아주 좋은 문체입니다. 지금 우리가 쓰고 있는, 우리 생활 속에서 쓰고 있는 사자성어의 약 75%가 바로 이 사기에서 나온 것입니다. 물론 우리만이 쓰는 그 사자성어도 있어요. 우리가 쓰는 어떤 사자성어를 중국 사람한테 얘기했을 때 중국 사람이 그거 뭐지? 잘 못 알아듣겠다. 잘 통하지 않는 것이다. 그런 숙어도 있습니다. 우리가 쓰는 모든 한자 숙어가 절대 중국인들과 공유하는 것은 아닙니다. 제가 아직도 잘 확인하지 못한 게 아전인수라는 한자가 있습니다. 아전인수. 내 밭에 물을 댄다는 말이죠. 그러니까 내 중심적으로 해석을 한다는 말인데, 제가 여러 중국 학자들한테 요 숙어를 한번 써봤어요. 아직까지 이 숙어에 대해서 똑같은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뜻으로 이해하는 사람을 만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이 한자는 우리 생활 속에서 만들어진 한자 숙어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렇지만 적어도 많은 그 한자 숙어가 중국인들과 공감하고 있는데 그 대부분은 이 사기에서 나온 숙어가 많습니다. 이만큼 사기는 좋은 문체, 그래서 사기를 읽을 때 꼭 외워두어야 될 그런 문체는 외워두면 나중에 아주 유용하게 쓰여집니다. 자, 화식열전 사기가 130편인데요. 130편. 1편부터 130편까지 있습니다. 맨 나중에 130편은 결론에 해당하는 태사공의 그 사마천의 개인적인 의견을 써놓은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 사마천의 맨 마지막 그 기록은 129편에서 끝납니다. 129번째 문장이 바로 화식열전입니다. 화식열전. 그러면 이 화식열전이 왜 129편에 자리하게 있는가? 화식열전, 화식이라는 말. 이 화자는 재물을 뜻하죠. 재화. 재화화자입니다. 그 다음에 식자는 증식한다는 거예요. 번식한다. 증식. 늘린다 그 말이죠. 그러니까 화식이란 말은 재화를 늘린다는 말입니다. 쉽게 말하면 지금 말로 한다면은 우리가 쓰는 말로면은 자산을 더 늘린다. 그런 말이죠. 예. 그러니까 그 당시에 쓰였던 화식이란 말을 우리가 오늘날로 이해한다면 이것은 상업이란 말일 수도 있고 혹은 경제라는 말로 이해할 수도 있습니다. 사실 이 경제라는 말은 원래 한자에 없던 말이죠. 이 경제라는 말은 원래는 경세재민이라는, 경세, 세상을 잘 운영해서 백성들을 풍족하게 한다는 이 한자 사자성어에서 일본 사람들이 요 앞만을 따서 서양에서 이코노미라는 말을 번역할 때 경제라는 말을 썼어요. 그러나 사실은 이 경제라는 말보다는 오히려 이 화식이라는 말이 더 적합한 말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17세기에 이런 서양 학문이 일본에 들어왔을 때 이 말을 쓰기보다는 요 말을 이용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코노미라는 말을 경제라고 해석을 하는데 중국의 원뜻을 따지자면 사실은 이 화식이라는 말이 맞습니다. 그러면 이 화식을 왜 129번째, 특히 자기가 썼던 책의 맨 마지막 편에 넣었을까? 라는 생각이 들죠. 예. 이렇게 앞선 말과 연결할 수 있습니다. 한대는 농업이 국가의 가장 중요한 산업으로 자리를 잡는 시대였죠. 그래서 중농, 그 다음에 농업을 중시하고 경말, 말업을 경시하는 시대였습니다. 그 시대, 사마천은 아마도 번뇌했겠죠. 자기가 보기에 이 산업, 특히 이 화식이라는 것이 대단히 중요한데, 상업이라는 것이 대단히 중요한 한 산업인데, 지금 사회적인 분위기는 이것을 폄하하는 그런 시대예요. 근데 자기가 책에 이 문장을 넣을까 말까를 대단히 고민했을 것입니다. 맨 마지막 순간까지. 그래서 아마도 129편째 맨 마지막에 끼워넣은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지금 생각해 보면 이 사마천이 이것을 만약에 129번째 맨 마지막이라도 넣지 않고 탈락을 시켰으면 중국인의 이 뇌리 속에 적어도 이 상업에 관한 경제, 이 상업에 관한 관념은 더 한참 동안, 오랜 시간 동안 상당히 흔들렸을 그럴 확률이 많아요. 맨 마지막 편에라도 넣어놨기 때문에 그 이후에 많은 상인들이, 많은 정치가들이 적어도 이 책으로부터 중요한 근거를 삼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사마천의 위대한 점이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그 당시에 경제를 보는 환경의 어떤 그 변화를 잘 설명해 주는 책이다. 또 하나는 중국인의 경제관이 정립된 문장이다. 네, 아주 일목요연하게 그 당시에 사람들이 앞선 그 실험을 거쳐서 유가, 법가, 묵가, 여러 사람들이 경제에 대해서 세상의 상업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그 실험을 잘 거쳐서 또 진시황 진나라 약 15년 동안에 법가가 다스렸던 그 시대의 경제 잘 거쳐서 또 한대에 이르러서 농업 경제로 자리를 잡는 순간까지 그 변화 속에서 도대체 중국인의 뇌리 속에 이런 경제 관념이라는 것을 잘 정립시켜둔 그것을 아주 놀라운 필체로 설명해 놓은 문장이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나라에서 어떤 이런 경제계의 많은 인사들이 직접적으로 간접적으로 이 문장을 접해본 다음에 모두가 감탄을 맞이하지 않는 그런 좋은 문장입니다. 아쉽게도 아직까지 이 화식열전에 대해서 비교적 의미 있는 책을 아직 우리 사회에서 잘 발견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제가 열심히 문장을 쓰고 있어서 멀지 않은 장래 이 화식열전에 관한 책을 한 권 내고자 합니다. 그때 이 수업을 같이 공유하였던 여러분들과 다시 한번 그 책을 통해서 만나보기를 기대하겠습니다.